실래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목표 파괴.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줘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이고, 나좀 뭐든 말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난 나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그래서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인가?
뭐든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없지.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나중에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열받게 하지 마.
이 근방을
저 부드러운 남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탐지해보자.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네라짐의 적은 고통받으리라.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나중에 시간 낭비 말기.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딘이 준비됐다니 이보다 행복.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온종일 짓인가? 열받게 하지 마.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난 나쁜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받 온종일 시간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거릴 셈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열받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알았다고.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시간 마라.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
설명해봐라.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당장 튀어와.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지원 병.
동맹이 공격받는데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온종일.
숙여 나가신다.
그래서 내가 얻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안 되는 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시간 낭비하 온종일 짓 난 열받게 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적 공격 모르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르면 맞아야죠. 드라이브나 좀 할까?
업그레이드 완료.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열차를 둘 다 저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시간 그래서 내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널 기다려.
이 멍청이들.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다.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아, 이걸 못 보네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곰으로 달고 다니나?
당장 널뛰고 한다면 한다.
주 목표 파괴.
해낼 줄 알았다.
없지.
핵은 안 돼! 핵은 안 돼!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핵은 안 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날 부르고 있다고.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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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차차, 차차, 차차!
난 나쁜 남자야. 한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 온종일
계속하세요. 음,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알았다고. 그래서 내 시간 낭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바보는 열받게 하지.
무슨 일입니까? 접수.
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 핵, 핵! 차차, 차차, 차차!
에이, 깜짝이야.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
자나깨나 가스 조심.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잠시나마 평온함을 즐겨야겠군.
시간. 열받게 하지 마라. 난 시간 온종일 그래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하, 온종 열받 난 나 그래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의 아픔을 아세요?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난 나 시간 그래서 온종일 난 열받게 시간 낭 그래서 열받게 온종일 그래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난 시간 낭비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주 목표 파괴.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라이브나 좀 할까? 건설로봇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뭔 일 있어? 에이, 깜짝이야.
열받게 하지. 온종일 짓거릴 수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그래서 시간 낭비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 주 목표가 달아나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기대했던 대로군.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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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열받게 하지 마라.
차차, 차차, 차차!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망했다.
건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하지 마라. 시간 낭. 온종일 짓거리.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계속하세요. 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다들 짐
동맹이
나쁜 남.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라 열받게 하지 마라.
한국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줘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의 아픔을 아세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드라이브나 좀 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laughs> 정말 대단한 활약이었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용병 쪽 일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이번 전투에서는 어느 누구도 흔들리지 않았다. 다들 굳건히 승리하였구나.
시작!